어린이집은 언제 보낼까요? 20개월 된 외동딸을 나홀로 육아로 아이와 함께 시간을 보내며 놀이를 하는 것의 한계를 느끼게 되어 어린이집에 보내려고 합니다. 시기가 적절할까요?
나홀로 육아로 아이와 종일 지내는 것이 힘들 수 있습니다. 아이를 양육하는 것은 생각보다 훨씬 더 많은 인내와 창의적인 요소를 담고 있습니다. 아이를 어린이집에 보내는 것은 각 가정이 처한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만, 아이가 현재 20개월이기 때문에 언어 발달과 배변 훈련이 된 시점이 될 때까지는 아이와 함께 안정적 애착을 형성할 수 있는 시간을 갖는 게 좋습니다. 양육자와의 안정적 애착이 온전히 이루어지고 언어 발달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배변 훈련이 완성되는 시점이 가장 좋은 시기입니다. 대부분의 학자나 전문가들은 36개월까지는 어머니의 무릎 학교에서 안정적인 정서를 구축하고 기본적인 생활 습관까지 익힌 후에 기관에 다니는 것이 이후에 적응 및 성장에도 무리가 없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현대는 각자의 가정 상황에 따라 다르므로 어느 것이 정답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가장 중요한 것은 아이의 적응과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정서적 안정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를 감안할 때 최소 30개월까지는 가정 내에서 안정적인 보살핌과 언어 발달 및 배변 훈련을 어느 정도 해결한 후 기관에 보내는 것을 권유하게 됩니다.